안녕하세요. 실무 도면으로 시작하는 쓰리디 맥스 대강당 렌더링 편입니다. 자, 이 대강당 자체의 뭐 모델링이 조금 그럴 뿐이지 뭐 들어가는 재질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재질의 적용은 뭐 순식간에 진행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실무편 외쪽으로도 지금 각각의 재질을 만든 방법에 대해서도 좀 제작 중에 있는데, 아마 이번 파트가 어떻게 나눠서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재질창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전에 동영상을 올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해서 볼 수가 있죠. 어, 그걸 먼저 볼 것인지, 이걸 보면서 궁금한 부분을 찾아서 볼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예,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에 맡겨서 보시게 될 텐데, 자, 이런 금속 재질 같은 경우는 이 구성하는 물체가 일단 diffuse 컬러가 있으면 금속에 이런 느낌이 들어가는 diffuse랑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 금속이 기본적으로 반사를 가지고 있고, 반사를 가지는 물체들은 조금 어두, 어두우면 반사가 잘 보입니다. 금속은 가지고 있는 어떤 색깔보다도 반사로 인해서 그 금속의 느낌을 내거든요. 그래서 diffuse의 레벨을, 컬러를 일단 완전 블랙으로 만드시고요. diffuse의 레벨을 낮춰주시면은 이렇게 어두컴컴한 이렇게 금속이 나오게 됩니다. 그 와중에서 diffuse랑 컬러가 섞여가, 섞이면서 이런 표면에 어떤 그런 무늬 패턴도 보이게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 이 reflection을 올려주시고, reflection하고 reflect glossiness를 잠깐만요, 이렇게 연결하신 다음에 비트맵 연결한 다음에 아웃풋으로 다시 연결하시면 돼요. 거의 이것은 코로나 render를 사용하실 때, 그리고 다른 renderer도 이 특히 V-Ray 같은 경우도 이 기능으로 거의 모든 어떤 표면의 질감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아웃풋. 아웃풋을 같이 걸어가지고 이렇게 놔두게 되면 아웃풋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아웃풋에서, 자, 여기 보면 이 표면의 느낌 나오죠? 이 느낌 나온 것을 오픈 프리뷰로 보면 좀 더 깔끔하게 나올 텐데 좀 기다려야 돼요. 얘는 지피유를 먹습니다. 얘는요. 여기서 좀 맨질맨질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알지비 레벨을 높여주시고요. 기다려야 돼요. 네, 이렇게요. 그 맨질맨질함과 어, 맨질맨질하지 않은 부분의 어떤 그 컨트라스트를 차라리 올리기 위해서는 알지비 offset 값을 마이너스 값을 주시면 돼요. 얼만큼 줘야 된다는 그때그때마다 다릅니다. 자, 지금 이 정도 한번 줘봤습니다. 어, 이게 좀 느리니까 끄도록 할게요. 오 정도? 너무 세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오는 영 점 삼. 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어, 렌더링이, viewport 렌더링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한번 보고 꺾어서 이렇게 보면은, 자, 문이 이렇게 나오네요. 생각보다 밝죠? 네, 밝아요. 밝으니까 diffuse 레벨을 좀 더 낮춰주겠습니다. Diffuse 영 점 일로 이렇게 낮춰버릴게요. 좀 더 어두워질 겁니다. 그래도 좀 밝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얘가 가지고 있는 반사가 있으니까요. 좀 밝을 거예요. 그러면 알지비 레벨을 한 이 점 오로 올린 다음에 offset 값을 조금 더 올리고, 아, 올리고 offset 값을 마이너스 계통으로 조금 더 컨트라스트를 세게 주시고 하니까 조금 더 질감이 더 살아난 느낌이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이 비트맵에서 이렇게 연결해서 bump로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표면에 울퉁불퉁한 느낌까지 같이 살아나게 돼요. 그리고 얘를 조금 더 선명하게 보고 싶으시면 비트맵에서 블러 값을 낮춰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선명해집니다. 자, 문 프레임은 뭐가 들어갔나요? 문 프레임은 전부 다 죄다 엠티 공일로 들어간 것 같은데 패턴을 보면 답이 나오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실제 문에서는 이런 식으로 무진장 이게, 이게 뭐라고 할까요? 지금 결이 크잖아요. 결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 결이 크지 않으니까 얘를 다시 이제 유브이더블유로 뭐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정도로 낮춰주게 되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아이고, Shift Z 누를게요. Shift Z 누르면은 view가 원상복귀, 그 view가 이전 단계로 복구가 돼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나왔네요. 아, 문이, 예, 문 모델링 자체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문 모델링 자체가 그래서 마음에 드는 모델링이 아니네요. 그럴 때는 문만 따로 빼서 모델링 조금 편집하는 방법이 있겠죠. 자, 렌더 셋업 눌러가지고 얘를 너무 밝으니까 일 정도로 낮춰주시고, 얘가 지금 그룹으로 묶여 있나요? 네, 그룹 묶여 있네요. 매지가 잘 안 보이죠, 현재 지금 잘. 에디터 폴리 바로 변환하시고, 쟤도 변환하신 다음에 일단은 그룹 오픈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이, 이 뭐랄까요? 문과 문의 틈? 틈이 살짝은 벌어져 있어요, 이미요. 살짝은 벌어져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잖아요. 잘 안 보이니까 뭐 방법을 생각을 해야죠. 어, 일단 여기가 완벽하게 일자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곡면이 없기 때문에 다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범프에서 어, round corner bump라는 게 있습니다. 코로나 맵 중에서 Corona round edge라는 게 있어요. round edge를 걸어줍니다. round edge를 걸어주는데 이 round edge는 additional bump랑 radius map이 있어요. 아, radi, additional bump랑 radius map이 있는데 어, additional bump는 현재 이 표면에 그 요철 느낌을 연결해 주는 거고, radius map은 이 모서리가 진 비부, 모서리가 진 부분을 편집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additional bump에다가 걸어 주시고요. radius를 얘를 한 십오 밀리미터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둥그렇게 깎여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둥그렇게 깎여 들어가요. 자, 너무 세죠? 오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 정도로, 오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 정도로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좀 그래도 틈이 좀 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또 어둡게 나오죠? 한번 reflect를 삼 정도까지, 아이고, 아이오알을 한 이 정도, 이 점 오 정도로 올려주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얘는 이제 밖에서 볼 때의 느낌이니까 아까 처음에 했던 그 Fresnel 아이오알은 실내씬에 맞춰서 이 값을 올리거나 낮추거나 하셔야 돼요. 아까 얘 기본값이 일 점 오이였죠. 원래 일 점 오이는 어, 유리가 가지고 있는 굴절도 값이에요. 어, 보통 금속은 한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페인트 마감되고 살짝 이렇게 grinding 처리한 것들은 Fresnel 아이오 값이 grinding을 얼마나 어, 세밀하게 하냐에 따라 좀 달라져요. 어, 얘를 예를 들어서 오십을 해버리면 얘는 이제 거의 거울 반사처럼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죠. 삼, 이 점 오. 그럼 뭐 다시 end isolate 해가지고 밑에 slashing을 박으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죠? 자, bump round corner를 자, 오 밀리미터 정도만 하면 일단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조금 아쉬운 게 약간 틈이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저쪽에 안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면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X축 마이너스 방향으로, 마이너스 방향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 해보면 훨씬 더 잘 보이죠? 얘도 선택을 하고 X축 방향으로 이번에는 오 밀리미터 정도 더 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룹 오픈된 것을 그룹 크로스를 해주시면은 얘는 이제 마감이 됐어요. 자, 이쪽 round corner bump가 들어갔으니까 아까보단 조금 더 잘 보일 거예요. 좀 둥글둥글한 보이시죠? 이 부분 round corner. 만약에 얘가 영으로 되면 날카로워집니다. 그리고 이게 거의 안 보여요. 네, 오 밀리미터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그룹 오픈 하셔가지고 얘 선택하신 다음에 polygon 하나 잡고 이쪽 polygon, 네, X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저 뒤로 가서 Q 눌러가지고 이동 방법, 이동, 이동 꺼주신 다음에 얘 선택하고 X축 오 밀리미터. 확실히 이 틈이 확 벌어지죠? 자, 크로스 하시고 end isolate 하시고, 그리고 다시 어, 너무 어두우니까 exposure 값 칠로 복귀.
한번 눌러서 확인. 이 코로나 render든 V-Ray render든 완전히 실내에 있는 라이트로만 뭔가 씬을 꾸미려고 하면은 좀 품질이 좀 떨어져요. 사실 외부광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근데 워낙 이, 이 부분은 지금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에요. 완전 밀폐가 되지 않고 살짝 외부에서 자연광이 들어오면 조금 더 괜찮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Reflection 영 점 이, 레벨을 영 점 팔, 영 점 육, 네, 이 정도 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닥 부분, 여기, 여기, 이게 지금 뭔 바닥이냐? 바닥 부분이죠. 여기가 방송실 마감 들어가는 부분인데, 방송실 마감이 뭘로 돼 있죠? 아, 아, 잠시만요. 되게 버벅거려요. 에프비 공일로 들어가 있네요. 네, 에프비 공일 들어가 있네요. 얘가 지금 내가 선택한 이 부분이 에프비 공일 wall이 아닌, 잠깐만요. 레이아웃 정리 한번 하고, 이 재질 타일로 들어가 있죠. 이것도 지금 손 좀 봐야 되는데, 자, 유브이더블유, 유브이더블유 map, 아이고 원내가 넣었네. 유브이더블유 map 천오백, 아, 천짜리 이렇게 들어가면 바닥도 들어가 있는데요. 살짝 이렇게 좀 매지가 좀 틀어져 있는 게 더 현실성이 있을 거예요. 재료 분기선이 확실하게 보이죠? 이하면 여기 방향 바꾸겠습니다. 이게 소소한 거지만은 그냥 눈에 보이니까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alignment를 돌려주게 되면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요.
자, 바닥 부분도 톤을 좀 잡아야 돼요. 지금 원하는 톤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얘, 얘가 지금 피티 공삼이라는 애인데 이 페인트 재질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이 피티 공삼을 일만큼 올려보고 이, 아, 그리고 얘도 유브이더블유 map. 유브이더블유 map이 들어가, 들어가서 이 map 값들을 잡아줘야지 해당 이 재질에서 표현되는 이런 질감들이 잘 표현이 됩니다. 아, 얘는 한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정도? 그리고 색상을 좀 더 어둡게. 자, 이거 이래도 잘 뭐가 안 보이네요. 하, 뭔가 지금 총체적 난국인 것 같은데 이 재질이. 음, 자, 이렇게 확대해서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Reflect Glossiness 일단 빼볼게요. 한번 빼가지고 반들반들하게 보겠습니다. 뭐 거기서 거기죠 지금. 다시 glossiness 연결. 어, 아웃풋을 좀 밝게 해보겠습니다. 밝게 하고 diffusion 좀 더 어둡게. 이 정도면 거의 블랙인데요, 그죠? Fresnel 아이오알은 일 점 육 정도로. 예, map 패턴을 보기 위해서 어, 여기 보면 Show Shaded Material and Viewport를 클릭을 하시면은 map 패턴이 보이게 돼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살짝 지금 보이는데요. 얘가 오십 밀리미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입체감 없게 나오죠.
Bump 연결하겠습니다. Bump 연결하고 bump 값은 낮추고 영 점 이 정도 낮추고, 자, round edge 같이 걸어주겠습니다. Round edge additional bump에다 걸어두신 다음에 삼 밀리미터 정도로. 와, 이거 뭐가 문제지? 이렇게 볼게요. 전혀 지금 입체감이 안 보이죠? 음, Bump radius 일 밀리미터, Edit poly 변환하겠습니다. 자, 뭐가 문제인지 보기 위해서 이런 면 선택한 다음에 뒤집어졌는지 안 뒤집어졌는지 확인하시고요. 안 뒤집어져 있죠? 자, 보시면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입체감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입체감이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아마 smoothing group에 문제가 생겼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Control A, Clear All 하십시오. Clear All. 자, Clear All로도 안 먹히면 엣지 선택하셔가지고 이 모서리 엣지, 이 모서리 엣지가 지금 입체감이 없잖아요. 우클릭해서 Chamfer 일 밀리미터 한번 줘봤습니다. 뭐 거의 없네요. 영으로 보내버리고 Chamfer 다시 한번 줄게요. 광량이 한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건 이제 V-Ray 할 때 특히나 이런 현상이 좀 많이 도드라질 거예요. 어, 자, 아예 그냥 금속 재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금속은 어떻게 나오는지. 네, 좀 멍텅구리죠? Y축 쭉 빼볼게요. 근데 아무래도 이 환경 자체의 어떤 광 때문에 이게 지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천장 부분을 하이드 시켜보고, 원래 뭐 시, 이, 이 정도는 그냥 신경 안 쓰고 넘어가도 되는데, 이런 금속 재질이 나중에 여러분들 발목을 잡을 수 있으니까 잡아보려고 해요, 최대한. 자, 위에 천장을 빼버렸습니다. 천장을 빼니까 금속이 이제 좀 금속, 금속답게 나오죠. 자, 걸레바지 이 부분은 너무 작아서 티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한 피티 공삼을 들어가겠습니다. 피티 공삼으로 선택하고 클릭. 음, 피티 공삼만의 문제인지 보기 위해서 금속 가드레일을 선택한 다음에 가드레일에다가 피티 공삼 재질 넣어봤어요.
또 그럴싸하게 나오네요. 또. 음... 네, 피티 공삼 재질 자체 문제보다도 저기 있는 어떤 부위 자체가 지금 구석지기 때문에 좀 잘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이 라이트, 예, 검게 나오는 것은 라이트 부분이에요. 라이트 부분. 네, 재질 자체가 문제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 저 부위 자체가 좀 밋밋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위입니다. 네, 좀 안타깝네요. 이왕이면 조금 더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지금 잘 안 되니까 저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자, 스틸 재질을 어, 시프트로 선택을 해서 얘는 좀 바꿀게요. 이 재질을 가드레일에 집어넣고 어, 얘는 diffuse를 좀 어둡게 가겠습니다. 좀 더 쨍하게, 쨍하면서 약간 좀 페인트 튀기 나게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의자가 들어가고 뭐 어떻게 되면은 더, 조금 더 이쪽이 더 괜찮게 나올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이 부분은 아, 정말 그냥 금속 재질 들어간 게 낫겠다는 생각이 훨씬 더 드네요. 예, 확실히 더 티도 나, 더 티도 나고 마무리도 더 깔끔하게 들어가는 것 같고. 여긴 뭔가요? 얘도 그냥 금속 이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저쪽에도 걸레바지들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얘도 하이드 한번 해볼게요. 어우, 너무 진한가? 얘는 확실히 너무 진하네요.
얘는 기존의 스틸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뭐가 어디 하얀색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얘가 또 하얀색이죠. 얘는 어떤 재질인지 아직 몰라요. 아직 모르니까 도면 한번 봐야 되고, 어, 자, 이쪽 부위 검은색 마무리가 마음에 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피티 공삼. 음, 또 여기서 보니까 또 뭐 그냥 그럭저럭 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 참 어렵네요. 쉽지가 않습니다. 엠티. 아. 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재질 넣도록 하겠습니다.